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이제 시스템 중에서 E-BS 시스템, E-BS 시스템이 무슨 시스템입니까? 강약 조절을 통한 이제 매매 전략이죠. E전략주, B전략주, S전략주. S전략주는 세력형 매집형, B전략주는 단기 승부형, 그리고 E전략주는 단기 스윙. 각각의 비중에 맞게끔 종목을 선정해서 접근하는 매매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E-BS 시스템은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한 그런 특화된 그런 시스템이다라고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제가 E-BS 시스템에서 포착된 종목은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제 최근에 이제 요초시대라고 한번 좀 들어보신 분 계실 겁니다. 요초시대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올해 2015년도에서 여성 인구가 남성 인구를 이제 첫 출했다라는 이제 관련 기사가 나왔었잖아요. 그만큼 미에 대한 그런 이제 관련 기사가 좀 나오면서 요초시대 수혜 종목군이 좀 뜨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에서 가장 못 올라갔던 종목이 있습니다.
네.
그걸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디라는 종목입니다. 이디. 자, 이디 같은 경우는 교육 장비라든가 지능형 로봇 이런 쪽에서 좀 매출액이 좀 특화된 기업이 있었는데 드디어 이제 나름대로 이 회사가 그동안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키워왔던 신성장 종목으로 이제 키워왔던 그 사업 자체가 본격적으로 지금 개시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최근에 중국의 성형 관련된 종목군들이 저점 대비해서 큰 폭의 좀 상승이 좀 발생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디라는 회사 같은 경우도 셀디스라는 지방 흡입 이식기구 있죠. 이런 부분에 따라 가지고 중국의 첫 수출을 계약을 하는 등 중국 문턱을 지금 첫 번째 도입을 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여기에서 중국 관련 모멘텀이 뻗어나오게 되면은 어마어마하게 수요가 급증이 되면서 매출액이 본격적으로 여기에 관련해 가지고 급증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상당히 지금 이 종목에 대해서 설명할 게 너무 많은데 지금은 중국 성형 관련된 종목군들이 저점 대비해서 최근에 휴메딕스라든가 필러로 뜨고 있잖아요. 저점 대비해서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보톡스로 유명하는 메디톡스. 그러니까 유일하게 지금 이디만 상대적으로 올라가지 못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기술적으로 보시면 되겠으면 기술적으로 이렇습니다. 이 종목은 이제 어떤 전략입니까? 바로 세력형 매집형에 해당이 됩니다. 작년 이제 그 상반기, 작년 이제 요 구간대에서부터 해서 사모펀드가 무려 200만 주를 순매수를 했어요. 한마디로 200만 주 순매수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올라간 게 별로 없습니다. 그만큼 매집이 어느 정도 되고 있다. 예? 완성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 얼마든지 지금 현재 구간대에서 띄울 수 있어요. 이평선이 완벽하게 지금 수련이 되고 있는 상태고 구름대에서 지금 돌파해서 안착하고 있는 상태인데 주봉과 월봉상에서 계속적으로 이 구간대에서 박스권 형성이 되고 있죠. 여기서 모멘텀, 상승 모멘텀이 뭐죠? 예, 셀디스라는 이 기구 자체가 중국의 포문을 열었죠. 그러면 여기에서 폭발적으로 수요가 급증이 되면 관련 수혜 종목군 중에서 이디가 상대적으로 못 올라갔기 때문에 상승이 크게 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요 종목 같은 지금 구간대에서 어디까지 올라갔으면요. 이건 목표가 좀 세게 부르겠습니다. 5,400원 정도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되겠고요.
네.
손절가 같은 경우는 지금 구간대에서 지켜야 할 구간대가 3,380원입니다. 요것만 설정되어 가시면은 크게 무리가 없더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종목으로 이디 살펴봤습니다. 교육 장비 지능형 로봇 제조 업체인데요. 이 동사 성형기구를 중국 시장 진출에 성공을 하면서 매출의 성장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격 전략도 알아봤는데요. 목표가는 5,400원, 손절가는 3,380원으로 대응해 보신다면 좋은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